I'm sleepwalking through all of my problems. I know I can't make it through. Every night is the same. I keep running fast, left and right.
안녕. 오늘은 드디어 여러분들이 늘 요청 많이 해주시는 봄 갓성비 하울을 들고 와봤는데요. 이제 당장 내일부터 진짜 봄 날씨더라고요. 이제는 정말 미룰 수 없다. 때가 됐다 해서 이렇게 카메라를 켜봤고요. 가격대는 놀라지 마세요. 이만 원대 아우터부터 담아봤는데 퀄리티 너무 안 좋은 것들은 전부 뺐고요. 최대한 부담 없이 살 수 있는 착한 가격대의 예쁜 제품들로만 구성해봤습니다. 그럼 어떤 제품들이 있는지 바로 영상 시작할게요. 가장 먼저 유인이에서 스웨이드 자켓 하나를 샀어요. 이렇게 블루종 핏에 목 올라오는 디자인의 제품이고요. 엄청 엄청 낙낙해요. 소매도 어깨도 전체적으로 크게 나와서 이 어두운 브라운 컬러도 그렇고 좀 중성적인 느낌이 나서 되게 멋스러운 제품입니다. 재질이 약간 코듀로이스럽거든요. 일반 봄 스웨이드 자켓들보다 좀 두껍고 탄탄해요. 근데 이쪽에 만져보면 약간 비닐 같은 소리가 나거든요. 안감을 특이하게 처리해둔 건지 뭔지 모르겠는데 되게 가벼워요. 뭔가 원단이 탄탄하기 때문에 무거울 것 같은데 전혀 그런 건 없고 되게 유연해요. 이런 식으로. 투지퍼라서 잠궈 입어줘도 옷핏 망가뜨리지 않아서 목만 이렇게 잠궈줘도 되고 지퍼만 올려도 둘 다 해줘도 다 예뻐서 활용도가 좋습니다. 이 넥 부분이 이렇게 빳빳해서 계속 얼굴 쪽으로 오기 때문에 가끔 불편하긴 한데 이 가격에 이런 자켓이면 되게 괜찮지 않나요? 아 그리고 리뷰들처럼 이염은 좀 있는 편이더라고요. 그래서 구매하실 때 참고하세요. 다음은 이 트위드 자켓인데 이만 원대에 구매한 거라서 교복 마이 느낌 나는 거 아니야? 하면서 진짜 기대감이 일도 없었거든요. 근데 너무 괜찮아서 담아보려고요. 이렇게 소매통이나 흉통이나 전체적으로 품이 넉넉해요. 노카라 디자인에 딱 골반까지 떨어지는 기장이고 되게 얇거든요. 거의 뭐 초여름까지 입어도 무리 없을 정도? 근데 막 희마리 없이 축축 처지게 착용되는 그런 느낌이 아니라 그런지 멋스러워요. 어깨 패드도 이렇게 들어있는데 이게 과하지 않아서 막 어깨 빡 강조되는 자켓 안 좋아하시는 분들도 충분히 좋아하실 것 같거든요. 이렇게 얇으면 막 이런 부분도 덜렁덜렁거려서 보기 싫잖아요. 근데 요거는 좀 무게감 있는 단추를 달아둬서 눌러주는 역할도 해주는 것 같아요. 보통 저렴한 아우터가 그 가격값 티가 나는 가장 큰 부분이 이런 단추거든요. 근데 단추도 보시면 그 텅텅 빈 소리 안 나고 조각되어 있는 디자인이라서 저렴한 티가 거의 안 나요. 넥라인이 파여져 있는 편이라 이너는 조금 신경 써서 입어주셔야 될 것 같고 격식 있는 자리에 입고 가기 전혀 무리 없는 그런 아우터입니다. 요즘 아일렛 디자인의 가디건이 유행이잖아요. 이거는 후드 집업이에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아일렛 디자인이 있고 연한 딸기 우유빛입니다. 저는 이게 컬러도 그렇고 약간 디자인적으로 생소하다 보니까 너무 유치한 거 아니야? 했는데 이게 모자도 그렇고 품도 생각보다 되게 넉넉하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이게 크롭하고 좀 붙는 디자인이었다면 약간 feminine해지면서 손이 잘 안 갔을 것 같은데 이거는 딱 러블리함을 조금 추가해준 정도라서 마음에 들었어요.
보통 쭈리 후드 집업 생각하시면 되는 두께감이고 안감은 일반 쭈리 원단처럼 되어 있는 게 아니라 약간 운동복 재질 있죠? 되게 탄력성 좋고 미끄러지는 소재에 그게 달려있더라고요. 그래서 착용감이 진짜 좋고 이렇게 좀 안쪽이 보일 때 약간 흰색 배색처럼 보여지거든요. 이것도 되게 예쁘더라고요. 만약에 나는 핑크는 부담스러워 하시면 이거 블루도 진짜 귀엽고 무난한 그레이나 백멜란지 컬러도 있거든요. 저는 이거 진짜 마음에 들어가지고 꼭 보셨으면 좋겠어요. 다음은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이 가디건. 너무 귀엽죠? 이렇게 카라가 달려있는 디자인인데 뜨개 짜임으로 골지 패턴으로 쭉 나있고 소매라든지 전체적인 품이라든지 핏되지 않고 전체적으로 벙벙한 핏이에요. 그리고 앞쪽에 이렇게 너트가 달려있어요. 스프링 콤마라고 써있는. 여기서는 이 원목 단추가 킥입니다. 일반 단추보다 좀 더 작은 크기로 쪼르륵 달려있어요. 근데 여닫기 불편하지 않을까 싶었는데 이게 도톰해서 탁 잡혀가지고 불편하지 않더라고요. 이게 넥라인이 좀 은근히 넓게 파여져 있어서 안에 티를 입었을 때 약간 넥에서 후줄근함이 느껴질 수 있어서 열어 입을 때는 블라우스 같은 이너를 함께 매치해주시거나 아니면 잠궈 입을 때는 그냥 단독으로 입어줘도 이제 뭐 봄에는 충분해요. 울 오십이 들어있어서 되게 탄탄한데 저 아토피러인데도 하나도 안 따갑고 소재와 짜임 덕분에 너무 후들후들하지 않게 어느 정도 핏이 잡혀서 활용도 좋아요. 추천! 다음은 요 스웨이드 자켓인데 오만 원대예요. 요즘 시대에 얼마나 갓성비인지 이거는 진짜 받아보자마자 핏이 정말 예쁘다 싶어서 아우터 하울에서 소개드리지 못한 게 너무 아쉽더라고요. 우선 컬러감이 쇼핑몰 사진보다는 살짝 더 뮤트한 베이지예요. 이게 햇빛을 받아서 좀 더 진하게 나온 것 같은데 그래서 여름 쿨 톤인 제가 입어도 너무 예뻤고 저렴한 스웨이드 자켓들은 어쩔 수 없이 그 광이 좀 많이 돌거든요. 근데 이 제품은 광도 거의 안 나고 원단도 꽤 도톰하고 엄청 부드러워요. 어떻게 이 원단에 이 가격이 나왔는지 싶을 정도? 핏은 너무 오버하지 않은 엉덩이 중간까지 오는 기장에 라펠도 명치까지 오기 때문에 바지랑 입기도 괜찮고 뭔가 딱 어깨 패드도 어깨 라인 맞춰서 적당히 들어있고 힘있는 소재라서 직사각형 핏이 나오거든요. 되게 깔끔해 보입니다. 이거 말고 블랙도 있는데 블랙 스웨이드 또 흔하지 않잖아요. 그래서 레어템 러버분들은 또 한번 고민해보세요. 다음은 한빛 사장님이 운영하시는 빅대시엔에서 언제 한번 구매해봐야지 하고 있다가 이번에 이 셔츠를 처음 구매해봤거든요. 너무 마음에 들어서 앞으로 자주 들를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핑크 컬러가 배경으로 깔려있고 이렇게 하늘색과 자주색으로 이루어진 체크 셔츠인데 사진에서는 잘 안 보였는데 실제로는 선을 따라서 원사가 틀어진 것처럼 연출이 되어 있어요. 컬러도 여리하고 살짝 광나는 원사로 이렇게 처리되어 있다 보니까 꽃 같은 느낌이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좀 빈티지한 무드도 돌더라고요.
뒤에는 이렇게 비트씨엔의 약력이 쓰여있는 가죽 패치가 있고요. 마소재 느낌 살짝 나는 여름까지 입기 좋은 얇은 두께감의 원단이라서 체형을 타고 여리하게 흐르지만 면 소재처럼 너무 후들거리지 않아서 딱 적정한 여리한 느낌이 연출돼서 좋았어요. 뒤가 앞보다 더 긴데 뒤는 허벅지 절반을 가리고 앞기장도 허벅지 살짝 가리는 엄청 낙낙한 편이라서 스커트랑도 물론 예쁘지만 팬츠랑 같이 연출해줄 때 이 코지한 매력을 되게 잘 나타내는 것 같아요. 다음은 제가 또 흔하지 않은 레더 자켓을 찾아왔거든요. 그냥 블루종 디자인인데 뭐가 특별하냐 하실 수 있는데 이렇게 카라를 싹 올리면 목이 올라와서 확 힙해지는 그런 제품이에요. 그래서 사장님도 여기다가 선글이 쓰셨더라고요. 약간 회기 도는 아이보리 컬러기 때문에 이게 밝은 컬러지만 코디하기 전혀 어렵지 않고 오히려 봄옷들이랑 되게 잘 어울려요. 골반 아래까지 오는 넉넉한 기장감이고 보시면 품이랑 소매도 되게 아방한 느낌이 납니다. 목도 똑딱이라서 귀찮게 단추 채우고 하지 않아도 되고 반까지만 딱 덮어주거든요. 그래서 화장 묻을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진짜 브랜드 제품들 중에서도 그 가죽 비린 냄새 나는 거 꽤 있잖아요. 근데 요거는 그런 것도 없었고 광택이 너무 돌거나 종이장처럼 얇아서 비닐 느낌 나는 재질 아니라 오히려 crinkle이 너무 자연스럽게 져서 레더의 장점을 브랜드만큼 잘 살려놓은 것 같아요. 근데 여기 two 지퍼가 아니라서 이렇게 지퍼를 잠그면 밑단 시보리가 옷핏을 안 예쁘게 만들거든요. 그래서 위만 잠궈주거나 아니면 열어서 입는 걸 추천드려요. 요것도 질문 진짜 많으셨죠? 제가 이런 스타일의 원피스를 좋아하는데 가격대도 저렴하길래 가져왔어요. 앞쪽은 허벅지 중간까지 오고 뒤쪽이 좀 더 긴 기장의 미니 원피스예요. 브이넥이 이렇게 점점 넓어지는 형식이라 쇄골이 거의 전체 다 보이고요. 밑에가 훌처럼 퍼지기 때문에 허리가 좀 얇아 보입니다. 그래서 하나로 여리해 보이게 연출해주기 좋아요. 하얀 원단은 아니고 크림 컬러의 겉감도 안감도 둘 다 불투명하고 탄탄하기 때문에 비침은 진짜 못 느꼈어요. 근데 생각보다 앞에 넥라인이 좀 많이 파여있고 옆에서 보면은 암홀이 넉넉해서 안쪽이 좀 보이거든요. 그래서 우선 속옷을 신경 써서 입어주셔야 되고 앉았을 때 여기 넥라인이 좀 떠요. 그래서 평소에 입을 때는 가디건이나 자켓 그런 거 걸쳐주면은 여기를 눌러주기 때문에 좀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팬츠랑 같이 코디하거나 부츠를 신어줘서 요 많이 파인 넥라인도 좀 보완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요게 이제 따로따로 판매하던 제품인데 그냥 저는 요 코디대로 예뻐서 그대로 샀거든요. 개인적으로 블라우스가 더 예쁜 것 같아요. 블라우스부터 소개를 드리자면 아랫부분에 경계선을 두고 프릴처럼 밑단이 달려있어요. 그리고 이 선을 따라서 끈이 있어서 이렇게 허리선을 한 번 더 잡아줄 수 있는 그런 디자인이에요.
웜 톤 분들께 정말 잘 어울릴 크림 컬러고 살짝 광택감이 도는 얇은 소재라서 속이 좀 비치기 때문에 단독으로 입으시려면 나시를 꼭 같이 착용해주셔야 됩니다. 소매가 잡히지 않고 좀 이렇게 팔락이는 디자인이라서 저는 이렇게 두 번 걷어주는 게 더 편하기도 하고 좀 디테일 있게 표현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 위에 뷔스티에를 같이 코디해줬는데 제가 블랙 컬러 갖고 있는 제품을 너무 잘 입어가지고 이것도 활용도가 좋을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앞뒤로 같은 디자인이고 흉통이 꽤 커요. 그래서 진짜 넉넉한 핏인데 시보리가 잘 잡혀있기 때문에 그렇게 큰 느낌은 아닙니다. 이게 약간 보송한 텍스처라서 이런 매끈한 블라우스랑 매치해줘도 조합이 좋았고 원피스 같은 곳 위에 니트 조끼 같은 느낌으로 코디해주셔도 될 것 같아요. 다음은 이센치라는 처음 알게 된 쇼핑몰에서 구매한 와이드 팬츠인데 여기 진짜 원피스부터 플랫 슈즈까지 전체적으로 가성비 좋은 아이템이 진짜 많더라고요. 카키 베이지 컬러로 보들보들한 피치기 모면 같은 소재예요. 요 핀턱에서부터 시작돼서 밑단으로 갈수록 밖으로 퍼지는 디자인인데 이게 원단에 힘이 있어서 에이라인 핏으로 되게 멋있게 유지가 되더라고요. 허리가 살짝 크게 나왔거든요. 그래서 총장이 제가 평소에 좋아하는 백일 센티미터인데도 발가락이 실종되기 때문에 벨트를 꼭 같이 해주고 있어요. 이렇게 벨트 고리 쪽에 하나씩 디테일로 달려있는 단추랑 세 줄의 박음질로 밑단을 넓게 구분 지어둔 게 포인트라서 상의를 넣어 입어도 빼 입어도 존재감이 확실하고 이런 안 보이는 부분에도 슬랙스에 있을 법한 디테일 요소를 넣어뒀어요. 채도가 너무 진하지 않아서 좀 뮤트한 핑크나 소라 같은 컬러랑도 되게 잘 어울리거든요. 은근히 코디 활용도가 높아서 청바지 무드의 캐주얼함이 싫은 날 입어주시면 되는 팬츠입니다. 제가 원래 wishlist에서 보여드렸던 트레이닝 팬츠를 구매하려고 했는데 배송이 너무 오래 걸리는 거예요. 그래서 포기하고 있다가 이 제품을 봤거든요. 이게 이만 원대예요. 이게 허벅지 중간보다 살짝 더 내려오는 안정감 있는 기장감의 제품이고요. 안에는 쭈리 맨투맨 마냥 이런 식으로 은근히 탄탄하게 원단 처리가 되어 있어요. 허리는 전체 밴딩인데 따로 조여주는 끈이 있지는 않아요. 근데 막 조이는 편도 아니고 그렇다고 크지도 않고 불편하지 않은 정도였어요. 주머니도 양쪽 그리고 뒤쪽에 있고요. 밴딩 때문에 이렇게 자연스럽게 셔링처럼 잡히는 위쪽 실루엣이 아래 넓은 밑단까지 가면서 좀 핀턱 같은 역할을 해주는데 그게 뭔가 너무 밋밋하지 않고 귀여워 보이더라고요. 저는 가죽 자켓에도 코디를 했었고 그냥 블라우스에도 코디했고 그런 좀 세련되거나 러블리한 코디는 물론이고 요즘 유행인 럭비티 같은 곳에 캐주얼하게 코디해줘도 되는 진짜 만능템이라서 적극 추천드릴게요. 다음은 제가 이 에코백을 쇼룸 가서 매보고 너무 예뻐가지고 가져오려고 했는데 그때 출시 전이라서 재고가 없었거든요. 이번에 업데이트 됐길래 바로 가져왔어요. 저는 이 블루 컬러가 제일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약간 뽕따가 떠오르는 좀 연한 컬러감이고 되게 탄탄한 소재예요. 셔츠로 예시를 들면 셔츠 두 장이 이렇게 양쪽으로 붙어있는 것 같은 그 정도의 두께감이고요. 밑으로 길기보다는 좀 가로로 더 긴 형태고 십오 인치 노트북까지 담기는 크기입니다. 안에 이렇게 속주머니 하나도 있고 끈이 은근히 긴 편이에요. 그래서 그냥 어깨에 맨 상태에서 이렇게 찾거나 꺼내기 쉬우니까 좋더라고요. 바닥 받침대가 없어요. 그래서 안에 뭘 넣었을 때 밖으로 형태가 보인다는 조금 아쉬운 점이 있지만 여기서 오는 이 자연스러운 쉐입이 봄, 여름에 어울리는 좀 자유로운 무드인 것 같아서 저는 마음에 듭니다. 다음은 이 운동화인데 요즘 유행하는 형태를 다 담았더라고요. 발레코어스러운 얄쌍한 쉐입에 고프코어스러운 이런 끈과 밑창을 갖고 있는데 제가 일본 가서 탐냈던 아디다스랑 디자인이 되게 비슷해요. 저는 이 혀 때문에 코디가 좀 어려울 것 같아서 그때 안 샀던 거거든요. 근데 이거는 혀 부분이 이렇게 찍찍이로 되어 있어서 떼집니다. 대박이죠. 개인적으로 바지랑 입을 때 붙여주고 치마랑 입을 때는 떼주는 게 예쁘더라고요. 근데 이게 찍찍이라서 좀 신다 보면은 여기 이렇게 옆쪽으로 돌아가 있더라고요. 요거는 좀 잘 자리를 잡아줘야 돼요. 바깥쪽에 메쉬 소재로 되어 있는데 이게 안쪽에는 스웨이드로 막혀 있어서 메쉬 역할을 기대하시면 안 되고 그냥 디자인으로 봐주시면 돼요. 혀에는 이렇게 하트 무늬가 작게 있고요. 글자가 새겨져 있어요. 저는 이백삼십오에서 이백사십 신는데 이백사십으로 했거든요. 근데 발볼이라든지 길이감이라든지 되게 넉넉해서 양말 신고 신어주면은 딱 편안하게 맞습니다. 근데 이게 본드 냄새가 좀 많이 나거든요. 베란다에 며칠은 두셔야 될 것 같아요. 마지막은 이 모자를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두마로라는 브랜드 제품이고요. 여기가 원래 가방 브랜드던데 모자가 인기가 제일 많더라고요. 우선 금액이 만 원대예요. 컬러가 그리고 진짜 많거든요. 이 중에 하나쯤은 너 취향이 있을 거야 싶을 정도? 저는 아이보리 컬러를 구매했고요. 이게 크림 컬러에 이렇게 네이비로 글씨가 써 있어요. 이거 말고도 피그먼트 워싱이 들어간 컬러가 좀 빈티지해서 그런지 인기도 많더라고요. 저는 광대가 있고 두상이 좀 긴 얼굴형이에요. 그래서 모자의 핏을 진짜 중요시 여기는데 우선 여기 이렇게 푹 써집니다. 여기가 되게 깊은 편이에요. 그리고 챙이 이렇게 보시면 다른 거랑 비교해봤을 때 보이시죠? 광대를 싹 덮어줄 수 있도록 적당히 완만하면서 넓고 길어요. 싹 소두를 만들어주는 그런 핏감이고요. 만 원대인데도 이렇게 안쪽 마감도 괜찮아서 얼굴형 커버 잘 되는 디자인, 깔끔한 제품 찾고 계셨다 하시면 요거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최근에 구매한 봄 갓성비 하울을 마무리 지어보려고 하는데요. 어떻게 좀 뭐 사야 할지 싶은 생각이 정리가 되셨을까요? 저도 소개드리고 싶은 제품들이 좀 많아서 추리고 추려본 게 이 정도인데 도움이 되셨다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보러 와줘서 너무 고맙고 우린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